일상을 업그레이드시키는 실전 응용편, 수빈 씨와 보아 씨 이번에는 군인으로 변신을 했다죠? <laughs> 네.
좋았다. 수빈 고생해서 보아 씨 고생했어요.
네, 제가 태어나서 위장크림이란 걸 처음 해봤어요. 음. 근데 피부가 진짜 숨을 못 쉬더라고요.
어.
진짜 다 아우.
진짜 모공까지 다 위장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숨을 못 쉬겠어요. 남자들도 피부에 관심이 많고 여드름 많은 분들은 그것 또한 스트레스겠어요.
아, 진짜 그러겠다.
클렌저 타입이 정말 수없이 많잖아요.
많죠.
클렌징 폼부터 뭐 클렌징 워터, 클렌징 오일, 또 클렌징 파우더까지.
파우더까지 있어요.
뭐 티슈 뭐 너무 많아요. 음. 어떤 걸 골라야 할지도 모르겠고.
피부 타입이나 평소 메이크업 스타일 등에 따라서 사실 클렌저 선택이 좀 달라집니다.
음. 지금까지 어떤 타입의 클렌저가 자신에게 맞는지 몰랐다면 저희 취향 저격 뷰티플러스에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수많은 클렌저 중에 깨끗한 피부로 만들어줄 다섯 가지를 선정해서 직접 써봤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저는 물론 취향저격 뷰티플러스 식구들이 일주일간 열심히 사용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보시죠.
아, 지금 빨리 스케줄 가야 돼서 지금. 그럼 저는 이제 스케줄 하러 가겠습니다. 후!
비누망을 이용해서 세안하면 거품이 엄청 많이 난답니다. 음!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진짜 모공 관리를 정말 꼼꼼히 해줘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거품을 내볼게요. 좀 모공이 줄어든 것 같나요?
이 아이로 클렌저를 해볼게요. 이렇게 미온수로 세안하게 되면 혈액순환도 도움이 될 뿐더러 면역력도 증가하기 때문에 미온수로 꼭 세안을 하는 편이거든요. 아, 와, 깨끗해졌어요.
자기 전에 클렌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에 적정량을 가루라고 놀리지 말아요. 네.
제가 파우더 클렌저를 물로 이용해서 어, 버블팩을 만들어 볼게요. 어때요? 깨끗해졌나요?
무대 메이크업이 아직 지워지지 않는 상태인데 클렌징 워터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화장솜에 적셔가지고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햇볕도 따갑고 되게 더워요. 클렌징 워터를 적신. 진짜 여러분들도 지치고 더운 날씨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같은 날씨에 수정 화장은 필수인 거잖아요. 클렌징 워터로 충분히 적셔줍니다. 파우치 속에 쏙 넣고 다니면 된답니다. 여기 눈 쪽에 좀 많이 번졌거든요. 안녕.
오늘 제가 클렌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해요. 물 대신에 미스트로 오일을 유화시켜드릴 거예요. 그럼 안녕!
저만 동안 비법을 위해서 제가 세안 비법이 있는데요. 보아의 삼삼삼 세안 비법입니다. 이렇게 열어서 미지근한 물로 삼 분 동안 롤링하면서 씻어낼게요. 보아의 삼삼삼 세안 비법을 추천합니다.
어, 나도 나 이거, 나 이거 뭐 어떻게 하시는 거야?
안 들어갔어요?
어, 나 화장 지워야 돼.
화장 지워야 돼요?
어, 이거 화장 지우는 거 맞지?
네. 이렇게. <laughs> 먹지 마세요.
나 이거 가지고 가.
형, 근데 예, 예, 가져가요.
그래. 어디가?
빌려줄게요. 여러분들의 취향 저격 뷰티 플러스! 뷰티 플러스! 예!
뷰티 플러스!
Real 사용 후기를 위한 셀프캠이었습니다.
네.
네. 음, 클렌저를 볼 때 어떤 거에 가장 중점을 뒀어요?
저는 좀 메이크업을 두껍게 하는 편이라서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정력을 꼼꼼히 살펴봤어요.
어, 세정력.
네.
음, 좋아야죠.
네, 저 같은 경우는 민감성 피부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약간 뭐죠? 순한, 순한 건지, 네, 그런 걸 살펴봤어요.
음, 클렌저.
그 언니 바가 잘 맞겠다.
세빈 씨는?
저는 아직 화장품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남자다 보니 사용하기 편한지에 중점을 뒀어요, 저는.
아, 사용하기 편한지.
편리성에.
네, 한 매체 조사에 따르면 성인 일 일 평균 세안 횟수는 이 점 이 회 수준이고요. 또 미세먼지나 황사 시즌에는 설문조사에 참여한 그 삼십오 점 구 퍼센트가 평소보다 일 회에서 삼 회 정도 세안을 더 많이 한다고 합니다.
음, 맞아요. 미세먼지나 황사 때문에 세안을 좀 많이 하기도 하고 또 무더운 날씨엔 땀 때문에 세안을 어, 더 많이 한다고
맞아요.
근데 여성분들은 좀 힘들죠. 메이크업을 하고 있으면 뭐 다시 지워서 다시 할 수도 없고
맞아요.
그냥 닦을 뿐이고.
그렇죠. 다른 쪽을 닦을 뿐이죠. 이런.
또 기름을 또 흡수할 뿐이고.
맞아요. 맞아요. 어, 매일매일 하루에 두 번씩 사용하는 클렌저. 어, 자주 사용하는 만큼 내 피부에 얼마나 순한지 또 자극이 없는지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취향저격 뷰티플러스에서 강남역 일대 이공삼공 여성 약 이백 명한테 직접 물어봤습니다.
네.
대중들은 물론 취향저격 뷰티플러스 식구들이 까다롭고 꼼꼼하게 체크했습니다. 깨끗한 피부 만들어주는 히트템 공개합니다.
네. 아침에 일어나면 세안으로 잠을 쫓을 만큼 세안은 하루 일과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안 후에 기초도 바르고 또 색조 메이크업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세안은 피부 컨디션이랑 상당히 직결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침 세안은 저녁에 발랐던 그 기초 제품들이 이제 흡수가 되잖아요. 그 민낯이나 다름이 없어서 순한 클렌저로 이렇게 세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C 브랜드의 클렌저입니다.
네.
네.
클렌저 하면은 바로 또 막 얼굴에 묻혀가지고 메이크업 지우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또 이렇게 나 저는 파우더 타입은 좀 생소해요. 음. 이게 털어내서 물에 이렇게 해서 바로 클렌징 하는 거죠.
네.
파우더 타입의 경우는 여행 다닐 때 가지고 다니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집안에 비닐장갑 있죠. 거기에 적당량을 이렇게 다 덜어가지고 그 입구를 고데기로 이렇게 봉쇄, 봉쇄해서 다니면 이렇게 구, 굳이 이렇게 무겁게 안 갖고 다녀도
어? 오.
어, 요즘 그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되고, 예, 딱 그만큼만 써서 다닐 수가 있어요.
음. 손가락.
이게 파우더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이게 물 농도에 따라서 사-, 어, 활용할 수 있는데요. 약간 물을 적당히 녹였을 때는 폼 클렌징 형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이렇게 물 소량을 녹였을 때는 이렇게 각질 제거 형식으로 가-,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아요.
아, 소량일 때는 각질 정도로.
네.
뭔가 스크럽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이쯤에서 좋아요 수 한번 볼게요. 음. 촉촉함 세 개, 세정력 다섯 개, 저자극 네 개, 편의성 세 개로 세정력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세안을 하면서 피부 표면에 쌓인 각질까지 음.
세제 아니고 세제?
제거를 해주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맞아요.
네.
근데 바디 스크럽 제품들은 자극적이기도 하고 해서 얼굴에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클런, 클렌저 같은 경우 입자가 고와서 바디 스크럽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두피 각질 제거 해본 적 있어요?
아니요?
혹시?
아니요, 뭐예요 그게?
어떻게 해요?
아니요.
아, 요즘은 또 입자가 고운 그런 파우더 클렌징 제품으로 두피 각질 제거를 위해서 샴푸에다가 그거를 음. 각질 제거제를 함께 이렇게 딱 해가지고 사용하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오, 이거 넣어도
그 두피는 얼굴 피부보다 땀이나 피지 분비량이 많아서요.
네.
사실 유해 물질이 달라붙기가 좀 쉽습니다.
쉽죠.
그래서 또 그러면 모공은 점차 좁아지고 모발은 가늘, 가늘어지면서 모발을 잡아주는 이 두피의 힘이 점차 느슨해집니다.
맞아.
그래서 이는 곧 탈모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하기 때문에 피부만큼 또 두피 각질 제거도 좀 신경 쓰시는 게 좋을 것
음. 네.
음, 맞아요.
같습니다.
블랙헤드로 고민이거나 모공이 넓은 분들, 또 각질이 잘 일어나는 분들, 트러블이 많은 분들, 또 클렌징 플러스 각질 제거를 동시에 해주시면 아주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